프라미스TV 새벽 기도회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15장 4절 말씀으로 신천지의 천국이 가짜인 증거 7가지 이러한 제목이 되겠습니다. 계시록 15장 4절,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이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이 말씀은 지금 천국에서 일어나는 장면입니다. 구미 교도소에 두 사형수가 있었습니다. 한 사형수는 군생활할 때 그만 민간인을 총으로 살인하는 그런 끔찍한 죄로 인해서 사형 선고를 받았고, 또 한 사형수도 군인이었는데 동료를 총으로 살인한 죄로 인해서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사형 날짜가 다가오자 한 사형수는 자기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게 뭘까 고민하다가 죽기 전에 고기나 실컷 먹고 죽자. 고기를 마음껏 먹으려고 하니 돈이 있어야죠. 그래서 자기가 죽고 난 후에 시신을 기증해서 그걸로 고기를 사서 먹어야 되겠다. 시신 기증을 하고 10만 원을 받아서 고기를 사서 먹는데 3만 원어치 먹고 나니까 더 이상 먹기가 힘들더랍니다. 옆에 동료가 그래 먹어보니 어떠냐, 먹을만 하냐? 사형수가 하는 말이 내 살을 먹는 것 같아서 못 먹겠다. 그렇습니다. 지금 자기 목숨과 바꾸어서 고기를 먹고 있거든요. 어쩌면 우리 인생이 이런 것과 마찬가지죠. 우리가 살기 위해서 먹는다고 하지만 내 생명을 주고 우리는 지금 먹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한 사형수는 내가 이제 마지막에 할 수 있는 게 뭘까? 그 교도소 안에 교도소 선교 단체가 와서 예배를 인도하는데 사형수는 그 예배에 참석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예배에 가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전재산 15,000원을 그 선교팀에 줍니다. 이것이 나의 전부입니다. 무슨 보탬이 되겠습니까? 많은 선교 사역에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하고는 15,000원을 주는데 그 선교팀에서 마침 그 교도소 안에 예배실을 꾸미는데 예배실 안에 강대상을 이제 판자로 꾸미는데 그 15,000원을 가지고 판자를 사서 강대상을 꾸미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선교팀이 와서 설교를 할 때 이 강대상은 사형수가 마지막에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으로 이렇게 했다고 그렇게 한 것이 교도관들에게 알려졌고, 이것이 나중에 사형수는 무기징역으로 감형을 받게 되는 일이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 인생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말씀합니다. 요한계시록이 말씀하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이 세상은 영원히 살 곳이 아니다. 이 세상은 천국이 될 수가 없다. 이 세상은 환난이 끊이지 않고 시험이 끊이지 않는 세상이다. 그리고 누구나 다 죽고 심판을 받는다. 여기서 이긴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 이것이 계시록입니다. 그런데 신천지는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이 있다. 육체 영생할 수 있는 길이 있다.
계시록을 가지고 속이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5장 1절부터 보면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 이 하늘이 뭐냐? 앞에서는 장막성전이라 그래놓고는 계시록 15장에 와서는 신천지 새 하늘이다. 새 하늘 신천지가 이 땅을 심판한다. 천사들을 통해서 재앙을 내린다. 그리고는 신천지에 와야 천국을 들어가는 거다. 여기 와야 죽지 않고 영생하는 길이다. 지금 신천지가 세상을 심판한다. 이렇게 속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2절에 보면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짐승을 이기고 우상을 이긴 이들이 신천지로 오는 이들이라는 겁니다. 그 짐승과 우상이 누구냐? 예수 믿는 개신교회, 거기서 나오라는 겁니다. 바벨론인 그 개신교 단체에서 나오는 길이 육체 영생하는 길이다. 이렇게 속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백성들이 유리바다에서 찬양을 하는데 이 유리바다가 속사람을 씻어주시는 계시 말씀이다. 신천지로 와야 이 천국을 누리고 계시 말씀으로 속사람을 씻음받는다. 이래야 천국에서 영생할 수 있다. 지금 찬양하는 이것이 바로 신천지에서 계시 말씀을 받고 있는 거다. 여기 와야 영생이고 천국이다. 그리고 지금 이 사람들이 거문고를 타면서 찬양을 하는데 이 거문고가 성경 말씀이다. 여기 와서 성경을 제대로 배워야 된다. 그래야 천국이다. 이렇게 속이는 겁니다. 계시록 15장 3절에 보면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 구원의 노래, 이걸 누가 가르치느냐? 이기는 자가 있는 곳에 와야만이 모세의 노래도 배우고 어린 양의 노래도 배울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이긴 자들이 가르치는 곳으로 와야 된다. 그러면 도대체 이기는 자들이 누굽니까? 40년 동안 신천지에서 이기는 자들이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가르친다는데, 그래, 그 이긴 자들이 지금 뭐 어떻게 되었습니까? 들어가서 보면 배도하고 죽고 제명당하고 쫓겨나가고 제대로 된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런데 무슨 연고로 이긴 자들이 천국을 가르쳐 준단 말입니까? 자기도 제대로 추스리지도 못하고 쫓겨났는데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더 들어가면 이긴 자 총회장 한 사람을 말하죠. 이긴 자는 총회장 한 사람이다. 앞에서는 또 이긴 자들이라 해놓고는, 그래, 이긴 자 총회장이 도대체 보여준 게 뭐가 있습니까? 자기 욕망대로 욕심대로 사는 것밖에 더 있습니까? 그 총회장에게 배운 최측근들 전부 자기 욕망대로 살다가 떨어져 나가고, 아니면 그 신천지 총회장을 보고 실망하고 탈퇴해서 나오고, 도대체 이긴 자가 보여주는 게 뭐가 있습니까? 전부 거짓말로 육체영생을 준다고 해가지고는 사람을 끌어모아가지고는 12지파를 만들고 12지파에 소속되면 천국에 들어온 것처럼. 그리고 오늘 읽은 계시록 15장 4절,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만국이 주께 온다는데 어디로 오느냐? 신천지 총회장 몸에 예수님이 재림해 와 계시는 곳, 여기에 만국이 모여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의 책에 보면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할 곳은 유리바다가 열린 증거장막 성전이다. 증거장막 성전에 만국이 모이는 이유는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기 때문이다. 그 의로운 일이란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나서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는 것을 말한다. 개신교에서 예수를 믿고 이긴 자들이 증거장막 성전에 모여온다. 만국이 모여온다 그러거든요. 만국이면 세계 모든 나라를 말하는데 적어도 256개국인데 계시록 17장까지 성취가 되었으니까, 그러면 만국이 와서 경배하는 것이 성취가 되었습니까? 그러면 성취되고 있다, 이렇게 말해요. 신천지 총회장은 강단에 나와서 계시록 17장까지 성취되었다, 이루어졌다, 이제 18장이 남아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들어가서 물어보면 계시록 15장에 만국이 와서 경배하는 게 이루어졌습니까? 성취가 되었습니까? 그러면 진행 중이다. 진행 중인 것과 이루어진 것은 완전히 다르잖아요. 이게 거짓말인지를 몰라요. 이 총회장이 대놓고 거짓말을 하는데도 사람들은 이게 거짓말인지를 분별을 못합니다. 그리고 이긴 자들 있는 곳에 오라는데, 이긴 자들이 있는 곳에 오라고 하는 그곳이 누가 가느냐? 예수 믿는 곳에서 신천지로 오라는 겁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과 정반대의 말씀이 되는 거거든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마가복음 16장 15절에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해라. 믿고 세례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할 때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셔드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냥 입으로 믿는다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재림에 오실 때까지 이 복음을 전하라 그랬거든요. 로마서 1장 15절에도 보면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사도 바울도 자기가 힘이 닿는 데까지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 로마서 1장 16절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사도 바울이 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느냐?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오면 영광스럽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걸로 믿었거든요. 또 헬라인들도 구원자가 오면 대단한 영광으로 나타날 줄 알았는데 그 메시아가 십자가로 죽었다, 저주받아서 죽었다, 이건 부끄러운 것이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의 그 죽으심으로 우리 죄의 문제를 청산하고 대속제물이 되고 희생양이 되시고, 그래서 우리가 속량함을 받았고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게 부끄러운 게 아니다. 이 복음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입는 거다. 이 말씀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에베소서 3장 20절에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우리는 하늘에 소속되어 있는 자들이다. 하늘나라로 가야 할 사람들이다. 복음의 핵심은 죽음 이후의 천국입니다. 이 땅에서 육체 영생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잘 살자고 하는 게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땅에서 어떻게 쓰든지 잘 살아보자. 또 과학자들은 이 세상에 유토피아를 만들어보자. 또 종교인들은 이 세상에서 육체 영생을 할 수 있는 길이 없는가? 전부 이 세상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세상은 끝이 난다. 또 우리 육신도 끝이 난다. 우리의 목표는 하늘에 있는 거다. 바울이 전한 복음의 핵심은 우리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기다린다. 그러면서 에베소서 3장 21절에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썩을 몸, 죽을 몸, 우리 육체가 이렇게 낮은 몸인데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예수님처럼 영광의 부활의 몸을 우리에게 주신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모든 제자들이, 모든 사도들이 2000년 동안 이걸 전해왔습니다. 그런데 신천지 총회장은 육체 영생하는 길이 있다. 이건 에덴 동산에 사단이 하와에게 미혹할 때 이 선악과를 먹으면 죽지 않는다, 죽지 않는다고 속인 거와 마찬가지죠. 죽지 않는 길이 있다. 예수님이 영생하는 길이 있다고 말씀하지 않았느냐. 이 땅에서 영생할 수 있다. 마귀의 속임수입니다. 그래서 이 마귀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지옥, 거기에 마귀가 던져지는데 그 마귀를 추종한 세력들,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마귀가 던져지는 불과 유황못에 던져진다고 말씀합니다. 요한계시록 21장 8절에는 그 짐승을 따라간, 거짓 선지자를 따라간 그 세력들, 그도 역시 불과 유황못에 던져진다고 말씀합니다. 두려워하는 자, 뭘 두려워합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으니 모든 게 두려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 이 믿지 아니한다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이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 욕망대로 사는 이들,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지옥은 마귀들을 위해서 예비한 곳입니다. 그러나 이 마귀는 어떻게 쓰든지 한 사람이라도 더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합니다. 그게 속지 말라고 말씀하는 것이 요한계시록입니다. 마귀는 한 사람이라도 더 미혹하려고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신천지가 무너질 때 신천지에 있는 분들이 절망하고 탄식하고 아무것도 못 믿겠다 이렇게 되지 않도록 우리는 지혜를 구해야 됩니다. 그때를 바라보면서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는 신천지인들에게 다가가야 됩니다. 그때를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가 어떻게 그들에게 다가가야 되고 말을 해줘야 되는지를 놓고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라는 말은 기다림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기다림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기다림을 통해서 연단되어집니다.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고 더디는 것 같지만 이 기다림을 통해서 우리는 많은 걸 깨닫게 됩니다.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십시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다니엘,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 고난을 통해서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역사를 이루는데 엄청난 시간이 들어갑니다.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신천지를 이렇게 지연시킬까? 그냥 제깍제깍 그냥 무너뜨리지. 왜 이렇게 긴 시간을 허락하실까? 그러나 이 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루해지는 것 같은 이 긴 시간에 하나님 우리에게 뭘 하기를 원하십니까? 제가 어떻게 반응해야 됩니까? 제가 어떻게 다가가야 됩니까? 지혜를 주십시오. 능력을 주십시오. 우리는 그 기도가 필요한 거죠. 그런데 나중에 이제 지나고 보면 그렇게 믿음으로 기다리고 믿음으로 인내하고 믿음으로 순종했던 그 긴 시간이 이것이 하나님이 역사하는 시간이었다는 걸 나중에 가서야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이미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 과정을 거쳤다는 걸 보여주고 있죠. 그걸 보면서 낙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여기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것을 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것을 깨달을 수 있게 해주십시오. 여기에 순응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우리는 그런 기도가 필요한 거죠. 하나님 아버지, 신천지는 여기에 육체 영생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신천지가 천국이라고 속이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전부 거짓말로 이룬 건데 마지막 남은 하나를 기대 걸고 사람들이 목을 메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이러할 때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씀하여 주십시오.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음성에 순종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이끌어 주십시오. 오늘도 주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오늘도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이끄시는 기도의 자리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